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코코입니다. 이름은 코코라고 하고요. 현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잘 있었는지 이번에 잉태해줄 모견이 있는 곳을 알려줄 때, 알려줄게. 그곳으로 그 모견의 아기로 돌아와 달라는 말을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내년에 칠월 육일에서 구일 집으로 돌아온다라고 했는데 코코를 집으로 데려올 수 있는 날이 맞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친구나 코코의 아기가 있는 것이 좋을지 아니면 예전처럼 가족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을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형제 중 몇 번째 여자아이로 태어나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어, 코코의 유골스톤을 가지고 있는데, 어, 가지고 있다면 영혼이 성장하는 과정이나 다시 환생하는 과정에 코코에게 안 좋은 영향이 있을까라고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전해주길 원하신 요청의 글, 네, 있고요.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코코는 어떻게 이야기해 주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 먼저, 가장 먼저 보이는 모습은요, 즐거워하는 표정이에요. 어, 잠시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영체와 함께 있고요. 맨 처음에 저기 영체인지 고귀한 영체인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그래서 잠시 바라보고 있었어요. 아이의 표정도 즐겁기도 했지만 저것이 영체인지 다른 것인지, 네, 잘 분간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러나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 수 있었습니다. 미소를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배려? 네, 이런 것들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네, 여기서도 동물들의 영혼은 지상과 똑같이 사랑으로 있다라고, 네, 느꼈습니다. 코코가 저에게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흥얼거리는, 네, 흥얼거리는 모습이었어요. 흥얼거리면서 저에게 다가옵니다. 안녕 코코, 즐거워 보이네 라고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네, 즐거워요. 좀 전에도 즐거운 놀이를 했는데 지금은 즐거운 소식을 들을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맞아, 분명 즐거운 소식일 거야. 그럼 부탁받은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첫 번째로 주신, 음, 전해주길 원하신 이야기요. 어, 코코를 잉태해줄 모견이 있는 곳을 알려줄 테니까 그곳으로 모견의 아기로 와달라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네, 음, 주소는 제가 뭐 말할 수는 없고요. 네, 잘 전했습니다. 굳이 주소를 보내실 것 같으면요, 주소보다는 상호가 있으면 상호를 보내주시고요. 상호가 아니고 그냥 가정견이다 그러면 네, 이렇게 주소 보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주신 질문이요. 내년 칠월 육일에서 구일 집으로 돌아온다고 했는데 집으로 데려올 수 있는 날이 맞는 것일까? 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분명 집으로 갈 것입니다. 그날이 맞기를 나도 기대할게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웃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모르, 너도 모른다는 뜻일까? 라고 제가 물어봤거든요. 곧 알 수 있겠죠? 그리고 그건 당연히 엄마도 알게 되실 것입니다. 모견을 선택하게 된다면 모견의 컨디션과 환경에 따라 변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어, 전 두 번째 질문 받았을 때, 이런 날짜가 딱 집혔을 때, 음, 좀 놀랬어요. 설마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까? <laughs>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잘 모르거든요. 교감 내용을 제가 네, 어제 한 교감 내용도 거의 기억을 잘 못해요. 그런데 이런 이야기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남겨주신 것 같은데, 네, 코코는 그닥 그 느낌에서 크게 걱정하지 않는 것 같아 했어요. 네, 그런 느낌이 가장 강하게 느껴졌고요. 모견을 선택해서 가장 좋은 것은요, 언제 만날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아기가 임신하게 되고, 네, 그러면 뭐 날짜 계산해서 언제 만나게 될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모견을 정하기 전에 정보는 어, 어쩌면 맞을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모견을 정한 후에 그 만나는 날과 맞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저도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교감의 정보는요, 음, 어, 저도 맞는지 틀리는지 잘 몰라요. 네, 그냥 전해받고 느껴진 것을 전할 뿐이지 그게 어, 네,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코코도 그것에 대해서 크게 부정적이거나 뭐 그렇게 느낌은 없었어요. 네, 그냥 웃고 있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날짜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않으셔도 돼요. 모견을 선택한 가장 좋은 장점이요. 빨라질 수도 있고요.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빨라지면 아이가 아닌가요? 늦어지면 내가 알고 기다리던 아이가 아닌가요? 그렇지 않아요. 모견을 선택하면 가장 좋은 장점이 이거예요. 절대 틀리지 않는다는 거죠. 네, 빨라질 수도 있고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을 기억하세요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코코는 친구나 또는 코코의 아기가 있는 것이 좋을까 아니면 예전처럼 가족들과 함께하는 것이 좋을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네. 출산을 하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다른 어떤 친구가 있으면 좋은지를 물어보신 것 같아요. 친구나 아기는 좋고 나쁨의 선택이 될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나는 안내받은 대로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은 나만의 것이 아닌 함께하는 것입니다. 날 어디로 안내하실 건가요? 나와 어떤 체험을 함께 하길 원하시나요? 라고 묻습니다. 네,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네 번째로 주신 형제 중 몇 번째 여자아이로 태어나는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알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그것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지 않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모른다고 할 때는 모른다고 얘기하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물어볼 수가 없어요. 왜 모르니? 라고 물어보는 것처럼 어리석은 질문이 없거든요. 모르니까 모른다고 하는 것일 뿐이에요, 아이들은. 그래서 더 이상 뭐 물어볼 수 있는 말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코코의 유골스톤을 간직하고 있다면 영혼이 성장하는 과정이나 환생하는 과정에 코코에게 안 좋은 영향이 생길 수 있을까라고 네, 물어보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골이나 스톤을 가지고 계실 거예요. 보관하고 있거나. 네. 이 질문은 많은 분들이 네, 묻는 질문입니다. 어제, 오늘도 아마 이 질문이 있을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하여튼 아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물질적인 것, 물질적인 것은 어떤 것이든 지금의 저에게 그리고 언제인지 모르는 나중에라도 영향을 줄 수 없어요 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 믿음, 기억처럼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물건은 없어요. 그런 건 허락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환생할 때 코코의 이름과 우리가 가족이었다는 기억은 꼭 가지고 가졌으면 좋겠어 라고 이 말도 전했습니다. 아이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만남의 순간부터 가족으로 기억하게 될 거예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잘 들으셔야 돼요. 만남의 순간부터 가족으로 기억이 돼버린, 네, 기억하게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 예전에 가족을 기억하고 어, 있니? 라고 물어도 어, 가족인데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만남의 순간부터 가족으로 기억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옛날에도 가족이었고 지금도 가족이었어가 아니라 그냥 가족인데 라고 하고 할 것 같아요. 아이들은 현재 진행형, 그냥 지금 이 순간 지금에만 아이들은 존재하거든요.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만남의 순간부터 가족으로 기억하게 될 거예요 라고 합니다. 코코가 지금 지내고 있는 곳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잘 지내다가 환생할 때 안내받은 길로 꼭 찾아와줘. 사랑한다는 말 전했습니다. 네, 안내받은 곳으로 찾아갈게요. 내가 안내받은, 안내받은 곳은 엄마가 들고 있는 그 빛의 안내에 따라 가게 될 것입니다. 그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살펴주세요. 많이 기뻐하세요. 그 등불의 기름이니까요. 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코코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음, 시종 교감하는 시종 일과 내내 아이는 굉장히 환한 웃음, 네, 기쁜 마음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 이야기 내내 전했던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